나의 죄를 정케 하사 주의 일꾼 삼으신 구세주의 넓은 사랑 항상 찬송합니다. 나를 일꾼 삼으신 크신 능력 주시고 언제든지 주 뜻대로 사용하여 주소서. 내게 부어 주시려고 은혜 예비하신 주, 주의 은혜 채워주사 능력 있게 하소서. 나를 일꾼 삼으신 주 크신 능력 주시고 언제든지 주 뜻대로 사용하여 주소서. 주여 내게 성령으로 충만하게 채우사 생명수가 강물처럼 흐르게 하옵소서. 나를 일꾼 삼으신 주 크신 능력 주시고 언제든지 주 뜻대로 사용하여 주소서. 아멘. 일 절 말씀입니다. 봉독 올리겠습니다. 서머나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처음이며 마지막이요 죽었다가 사, 살아나신 이가 이르시되 네가 내 환난과 궁핍을 알거니와 실상은 네가 부유한 자니라. 자칭 유대인이라 하는 자들의 비방도 알거니와 실상은 유대인이 아니요 사탄의 회당이라. 너는 장차 받을 고난을 두려워하지 말라. 볼지어다 마귀가 장차 너희 가운데서 몇 사람을 옥에 던져 시험을 받게 하리니 너희가 십 일 동안 환난을 받으리라. 네가 죽도록 충성하라. 그리하면 내가 생명의 관을 네게 주리라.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기는 자는 둘째 사망의 해를 받지 아니하리라. 아멘.
오늘 본문 말씀은 소아시아 일곱 개 교회 중에 서머나 교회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잘 알다시피 서머나 교회와 빌라델피아 교회, 이 두 교회는 예수님이 책망하지 않았어요. 어, 일곱 개 교회가 있는 이 교회들은 모델이거든요. 세계에 흩어져 있는 교회들, 앞으로 일어날 교회들, 지금 우리 교회를 포함한 교회들의 하나의 모델입니다. 그런데 그 모델 중에 두 교회는 예수님이 책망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확률적으로 봤을 때 한 사십 퍼센트는 그래도 교회가 건강한 교회로 지금 우리가 볼 수 있다, 이렇게 이해를 합니다. 그러나 만약에 육십 퍼센트 교회들이 뭐 엉망이면 뭐 미지근하고 서로 싸움이 있고 또 거기에 이단들이 막 판을 치고 이렇게 된다면 뭐 심각하지만, 그러나 사십 퍼센트의 교회가 만약에 다섯 교회, 일곱 교회 중에 만약에 두 교회 정도, 뭐 사십 퍼센트는 안 되지만, 그러나 만약에 삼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라도 만약에 교회가 건강한 교회가 있다면, 어, 그 교회를 중심으로 하나님 역사하시고 반드시 하나님의 일들을 이루어 가실 줄로 믿습니다. 서머나는 특별히 한 이삼십만 명 되는 그런 소, 소도시입니다. 포천보다는 조금 더 큰 도시라고 볼 수 있는데, 무역이 발달되고 그리고 항구 도시입니다. 아름다운 항구 도시. 그래서, 어, 과학도 의학도 학문도 다 발전되었는데, 무엇보다도 이 반기독교적인 그런 우상 숭배 문화가 굉장히 발전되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황제의 숭배의 심장이다, 이렇게 우리가 이해를 하면 됩니다. 이 서머나라는 곳이. 그래서 이 로마의 충성을 하는 도시로 인정받기 위해서 그 서머나 시장을 중심으로 이제 어떤 티베리우스 신전을 세우기 위해서 뽑힌 이 도시는 신전을 세우는데 황제를 숭배하기 위한 신전을 만드는 겁니다. 황제가 살아있는 신이 되는 거죠. 그런 정도의 도시였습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어, 우상이 가득하고 그리고, 어, 악한 도시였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서머나 교회 성도들은 더 힘든 거예요. 굉장히 무역도 발달되고 정부 지원도 많이 되고 신전을 화려하게 지어가지고 그 신전에서 여러 가지 일을 하는, 하면서 일자리도 많이 창출되고 그렇게 되지만 믿는 사람들은 너무나 힘든 겁니다. 왜냐하면 황제 숭배를 거부하, 거부하기 때문에, 황제를 섬기기 위해서 이 신전을 짓기 위해서 돈을 내라, 세금을 막 폭탄처럼 세금을 내고 내라 그러는데 돈이 아까워서가 아니라 우리는 황제를 섬기지 않겠다. 그러면서 기독교인들이 돈을 내지 않는 겁니다. 그러면서 엄청나게 미움을 받고 박해를 당하는 거죠. 정부에 반대하는 그런 정책을 가지고 교회가 있으니까 얼마나 교회를 미워했겠습니까? 그 당시에 경제활동하는 길드라는, 오늘날 우리로 말하면 협동조합, 뭐 신협 이런 조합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조합에 가입하지 않으면 아무것도 할 수가 없습니다. 경제활동을. 그런데 기독교인들이 우상 숭배 집단들이 가득한 그런, 그래, 그래서 이 조합을 운영하는 그런 모든 방식이 반기독교적인 그런 모습이기 때문에 그 조합에 가입을 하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장사를 할 수가 없습니다. 얼마나 극심하게 힘든지 모릅니다. 경제적으로 너무나 힘들고, 한마디로 환난과 핍박과 정말 궁핍이 모든 교회 안에 가득했던 그런 교회가 바로 서머나 교회였습니다. 실제로 서머나 교회는 이제 뭐 끝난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경제활동도 할 수 없고 지금 핍박을 받아서 위협을 당하고 있고, 그리고 뭐 심지어는 순교를 당하는 일들이 허다했습니다. 그 폴리캅이라는 그 목사님, 쉽게 말하면 서머나 교회 목사님이 순교를 당했죠. 그리고 그 모든 성도들 중에서도 뭐 옥에 갇히고, 얼마나 우리가 오늘날 상상하는 그런 핍박하고는 비교할 수 없는 그런 핍박들이 심했던 그런 시대였습니다. 그런데 오늘 예수님께서 구 절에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내가 네 환난과 궁핍을 알고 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알고 계신다는 거예요. 네가 환난을 당하고 궁핍을 당하지만 사실은 네가 부요한 자다. 진짜 부자는 너희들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신 겁니다. 그러면서 자칭 유대인이라고 하면서도 어, 사탄의 회당, 그러면서 거짓된 우상을 숭배하는 그들이 너희를 핍박하는 것도 내가 다 알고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나마 다행인 것은 예수님이 알아주시니까, 예수님이 우리의 아픔, 우리의 궁핍함, 우리의 너무나 힘든 거 주님이 알고 계시니까 감사하고 다행한 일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예수님이 알고 계시면 뭐합니까? 예수님이 능력이 없는지, 아니면 관심이 없는지, 아니면 그냥 환난과 궁핍 속에 내던져 가지고 서머나 교회가 무슨 큰 잘못을 했는지, 서머나 교회를 다 몰살시켜서 다 죽이려고 하는지 아무런 대책이 없어요. 환난과 궁핍을 안다고 하시면서 왜 서머나 교회를 도와주지 않을까? 서머나 교회를 보호해 주셔야 될 거 아닙니까? 서머나 교회가 지금 다 죽게 생겼는데 완전히 다 문 닫게 생겼고 성도들은 다 지금 핍박받아서 순교당하게 생겼고 그런 상황인데 어떤 조치가 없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십 절에 보면 오히려 예를 들면 구 절에 너희들이 환난과 궁핍이 있는 것 다 안다. 이제 곧 너희들을 모든 환난에서 내가 바로 건져주겠다. 저 나쁜 어, 악한 군대, 러시아 군대 다 어, 처단해서 이제 우크라이나가 어, 독립이 다시 되고 해방되도록 해주겠다. 뭐 이렇게 말하면 희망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제 너희들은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너희들은 장차 더 큰 고난을 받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정말 기가 막힙니다. 너희들은 장차 받을 고난이 있는데 두려워하지 말라. 아니 지금도 두려운데 또 고난을 받는다는데 두려워하지 말라. 이거 완전히 모순입니다. 주님께서 그렇게 왜 말씀하실까요? 장차 너희 가운데 몇 사람을 옥에다가 던질 것이다. 그 감옥에 들어갈 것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 다음 말씀이 그나마 위로가 되는 말씀이 있습니다. 뭐라고 이야기하고 계시냐 하면 너희가 십 일 동안 환난을 받을 것이다. 십 일만 있으면 이제 괜찮다는 이야기잖아요. 반대로 이야기하면. 그런데 이 십 일이 이게 고문입니다. 엄청 십 일 동안 교회가 전체가 완전히 없어질 수도 있어요. 십 일은 엄청난 시간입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코로나 혹시 격리를 해보신 분이 계신지 모르겠는데 감옥에 십 일 동안 들어가 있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근데 이 사람들은 지금 십 일 동안 그냥 코로나 격리돼 가지고 방에 혼자 가만히 있거나 뭐 이런 게 아니에요. 아니면 어떤 뭐 시설에서 약 타먹으면서 그렇게 있는 게 아니라 십 일 동안 극심한 환난을 당하는 거예요. 십 일 동안 어떻게 될지 몰라요. 십 일 동안 완전히 교회가 다 무너질 수밖에 없는 그런 심각한 상황입니다. 지금까지 당한 환난도 엄청난데 십 일 동안 또 무슨 환난을 당하라고 말씀하시는지 정말 기가 막힐 노릇입니다.
옥에 갇히고 매를 맞고, 이게 지금 서머나 로마의 감옥은요 정말 유명합니다. 보통 감옥이 아닙니다. 우리나라 독립운동할 때 서대문 형무소 여러분 알고 계십니까? 우리 아이들 데리고 서대문 형무소를 직접 가가지고 예전에 어떻게 일본이 우리나라를 핍박했고 또 고통을 당했는지 이런 것들을 생생하게 우리가 한 견학을 간 적이 있는데, 이 서대문 형무소 같은데 그냥 막 손발도 뽑고 그냥 얼마나 힘들게 우리나라를 핍박했는지 모릅니다. 그런데 그거하고 정말 비슷하거나 오히려 더 심한 정도의 로마의 감옥, 정말 악명 높은 로마의 감옥인데 이런 데다가 갇힌다는 거예요. 지금 당장 멈춰 주셔야 됩니다. 근데 십 일 동안 어떻게 또 견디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면서 주님께서는 냉정하게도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시험과 환난을 당할 텐데 너희들은 죽도록 충성을 해라. 너무나 심한 요구 아닙니까? 적당히 해라가 아닙니다. 좀 피해서 도망가고 피난도 가고 이런 게 아니라 그냥 교회에서 핍박을 하면 핍박을 받고, 배고프면 굶고, 옥에 갇히면 갇히고, 매 맞으면 맞고, 그러면서 죽으라는 이야기입니다. 이게 얼마나 정말 잔인한 말씀입니까? 어떻게 주님께서 이렇게 성도들에게, 그것도 서머나 교회 실상은 너희들이 부자다, 믿음을 지킨 자들이다, 이렇게 칭찬하는 교회인데 이 교회를 왜 이렇게 방치하고 죽도록까지 충성하라고 말씀하고 계십니까? 우리가, 우리라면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그걸 받아들일 수가 있을까요? 오히려 고난이 오면 피할 길을 좀 주시고 해결 방법을 좀 가르쳐 주시는 것이 성경적이지 않습니까? 성경에 보면 환난 중에 내가 너희들에게 길을 안내해 주겠다. 그리고 어, 낮에 해가 너를 상치 않도록 보호해 주겠다. 성경에 나와 있는 말씀입니다. 그럼 우리를 보호해 주는 게 맞는 거지, 막 환난 당해라, 뭐 옥에 갇혀라, 죽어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게 이게 맞는 이야기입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서머나 교회를 향해서 주님께서 왜 이렇게 냉정하실까요? 자신들의 고난을 알고 있다고 하시면서 이렇게까지 고난을 계속 방치해 두고 있는 그런 주님, 이 서머나 교회의 성도들은 원망하고 불평하지 않았을까요? 그런데 서머나 교회는 끝까지 믿음을 지켰습니다.
이 서머나 교회를 대표적인 이 땅의 교회들, 믿음을 지킨 교회, 모든 환난이 앞으로도 계속 될 텐데 끊임없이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크고 작은 환난들이 일어날 텐데 이런 환난 속에서도 믿음을 지킨 이 서머나 교회 같은 교회들이 되라고 주님께서 그 샘플로, 모델로 세우신 교회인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서머나 교회에 대해서는 전혀 꾸지람하지 않고 책망하지 않았습니다. 다른 교회하고 달랐어요. 그러면서 죽도록 충성하라는 말씀은 이게 저주의 말씀처럼 들리지만 가장 큰 축복의 말씀입니다. 우리의 인생은 한 번 죽지 두 번 죽지 않습니다. 그러면 무엇을 위해서 죽는 것이 가장 위대한 죽음인가? 이거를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이 죽도록 충성하라는 의미는 죽을 때까지 충성하는 겁니다. 주님을 위해서 마지막까지 하는 거예요. 팔 절에 서머나 교회 사자들에게 뭐라고 주님께서 말씀하셨냐면, 내가 처음이요 마지막이다. 내가 죽었다가 다시 나 살아났다. 너희들이 죽도록 충성하면 너희들 살아날 거야. 내가 살아났어. 이러시면서 서머나 교회 예수님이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역사의 주관자야. 내가 처음이고 마지막이야. 내가 그 모든 열쇠를 가지고 있어. 죽도록 충성하는 그자만이 생명의 면류관, 다시 살아난다는 거예요. 부활의 영광을 주겠다는 거예요. 여러분, 십자가가 없이 어떻게 부활이 있겠습니까? 고난이 없이 어떻게 영광이 있겠습니까? 모든 그리스도인들의 문제는, 모든 교회의 문제는 바로 고난 없이 어떻게든지 영광을 얻어보겠다는 거예요. 십자가 없이 면류관을 받아보겠다는 겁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분명하게 말씀하셨습니다. 죽도록 충성하면 면류관을 주겠다는 겁니다. 주님의 조건입니다. 그래야만이 우리가 내도, 나도 면류관을 받을 수 있을 뿐 아니라 내 자녀를 살리고 이웃의 죽어가는 영혼들, 이 서머나의 악한 이 세력들, 우상을 숭배하고 황제를 숭배하기 위해서 신전을 짓는 이런 악한 도시를 살릴 수가 있다는 겁니다. 금방 소멸될 줄 알았습니다. 며칠 못 가면 다 끝날 줄 알았습니다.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공격하면서 십오 일 작전이라고 이야기했는데 지금 이십 일 넘어가고 이제 한 달째 막 다가가고 있는데 좀처럼 무너지지 않습니다. 한국 교회 핍박하고 그러면서 지금 코로나를 핑계로 교회가 어떤 제일 치명적인 상처를 사실 입었습니다. 왜냐하면 교회를 사람들이 인식이 굉장히 나쁘게 그렇게 지금 되어버렸어요. 교회가 무슨 막 코로나를 만드는 곳인 것처럼 그렇게 계속 이 년 동안 작업을 했습니다. 실제로 다른 데랑 비교했을 때 똑같이 안 했고 교회만 특별하게 정말 우대해서 핍박을 한 거예요. 방역 정책이라고 하면서 다른 데가 형편에 맞지 않게 그렇게 분명히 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사회적인 인식이 교회가 너무 나빠졌어요. 그리고 교회 성도들도 많이 그 인원이 줄었습니다. 예산도 줄고 교회 여러 가지 활동들도 못하고, 교회가 무슨 활동한다 그러면 교회라면 막 이렇게 다 사양하고 받아주지 않는다, 이렇게까지 지금 인식이 안 좋아졌다는 거예요. 그렇다고 해서 교회가 망합니까? 그렇다고 해서 한국 교회들이 막 다 문을 닫습니까? 여러분, 이럴 때 믿음을 지키고 충성을 한 한국 교회는 다시 일어나게 될 것이고, 이 일을 통하여서 반드시 다시 이 나라가 회복될 수 있도록 교회를 하나님께서 사용하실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지금 이 말씀을 통하여서 현재 고난을 이겨내라. 그러면 반드시 마지막에는 승리하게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예수님의 응원이고 격려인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구 절 말씀 보십시오. 네 환난과 궁핍을 알고 있다. 그러나 실제로는 네가 궁핍하고 가난한 자가 아니다. 네가 가장 부요한 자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그러면서 장차 고난이 올지라도 두려워하지 말라는 거예요. 환난의 끝이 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십 일 힘듭니다. 물론. 하지만 그까지 그 지금까지 우리가 이 년 견뎠는데 지금 코로나 극심하게 지금 막 정점에 달아, 다다르고 있고 막 교회마다 너무 힘듭니다. 여러분, 그렇다고 우리가 이제 얼마 남지 않은 이 코로나 못 견디겠습니까? 그리고 앞으로 어떤 환난이 오더라도 이런 지금 한국 교회가 많은 시련과 어려움들, 핍박을 사실 당했는데 이것은 긍정적으로 우리가 봤을 때 이렇게 우리가 환난을 당하면서 교회가 더 강해지고 믿음이 더 견고해지고 살아남는 자는, 믿음을 지킨 자는 하나님이 더 크게 축복하시고 이런 결과가 있게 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실제로 서머나 교회, 아까 말씀드렸지만 그 목사님 폴리캅 감독을 비롯해서 빌라델피아 또 교회 열한 명의 성도들 화형을 시키고, 지금 뭐 네로 황제가 그냥 그 막 그 로마를 막 불지르기도 하고 그랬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기독교인들이 다 나쁜 놈들이고 기독교인들 때문에 이 그 불이 났다 이러면서 기독교인들에게 뒤집어 씌우면서 핍박이 얼마나 심했는지 모릅니다. 기독교인들 때문에 코로나가 퍼졌습니까? 기독교인 때문에 로마가 불이 났습니까? 자기들이 불질러 놓고 기독교인들 막 핑계대고 얼마나 많이 핍박했는지 모릅니다. 다 말살시켜야 된다고. 그렇다고 해서 로마의 교회가 말살되었습니까? 그 이후에 보십시오, 여러분. 육백십삼 년에 콘스탄티누 대제를 통하여서 로마는 이제 기독교 국가다. 이렇게 기독교를 모든 로마 국민들은 기독교를 믿어야 된다. 왜냐? 기독교가 국가, 이제, 어, 국교다. 우리는 기독교 나라다. 이렇게 선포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역사는 여기에 있는 겁니다. 핍박이 심할수록 힘들고 어려울수록 교회는 더 견고하게 섰고 그리고 더 많은 주의 일들을 감당했습니다. 한국교회는 이번에 이런 일을 통하여서 어떻게 보면 알곡과 가라지가 갈라지고 그리고 남아있는 믿음을 지킨 주의 백성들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큰 역사를 일으킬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그러면서 둘째 사망의 해를 받지 않을 것이다. 이기는 자는 첫 번째 사망은 아무것도 아닙니다, 여러분. 그거 두려워해서는 안 됩니다. 둘째 사망이 진짜 두려운 거예요. 지옥 가는 게 진짜 두려운 겁니다. 우리가 몇 년을 더 살겠습니까? 여러분, 천년 만년 살겠습니까? 내일 또 뭐 한 달 후에, 일 년 후에 우리가 어떻게 될지 누가 알 수 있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몇 년간 계속되는 코로나로 인하여서 가난과 궁핍과 고난과 환난이 우리의 신앙을 무너뜨리고 있습니다. 고난의 정체가 물질인데 사실은 흔들리는 것은 신앙이에요. 여러분, 힘들기 때문에 헌신, 교회에 헌신하는 것부터 먼저 우리가 줄일 수밖에 없습니다. 먹고 살아야 되니까. 고난의 정체는 사람인데 신앙의 위기가 온다는 거예요. 사탄이 고난을 빌미로 신앙을 위협합니다. 여러분, 다른 것은 다 흔들려도, 다른 것은 힘들어도, 지금 직장이 어려워도, 내 건강이 위협을 받아도 신앙은 위협받지 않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믿음을 지킨 자는 결국에는 하나님께서 승리하게 하십니다. 반드시 이 모든 어둠의 세력들은 물러가게 되고 십 일 후에 환난은 끝나게 될 겁니다. 지금 서머나 교회에 축복하신 것처럼 얼마 안 있으면 다시 새봄이 오고 꽃이 피고 열매가 맺고 교회는 다시 부흥하게 될 것이고 세계 구석구석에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는 한국교회가 되고 특별히 포천 성결교회가 그런 교회가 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죽음의 자리에 있을지라도 죽도록 충성하는 겁니다. 이게 신앙입니다. 믿음은 이기는 것입니다. 세상에 타협하고 세상이 위협한다고 해서 물러서고 자꾸 지고 자꾸 포기하면 그렇게 될 수밖에 없어요. 사실 이 정도 환난은 아무것도 아니지 않습니까? 그 당시에 이 서머나 교회에 당한 환난에 비교하면 우리는 정말 너무나 호사를 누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 작은 환난 속에서도 교회가 무너지고 신앙이 무너지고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주님께서는 응원하시면서 내가 너를 위하여 몸 바치고 피 흘려서 너를 살렸건만 너는 나를 위해서 무엇을 하느냐, 이렇게 우리가 찬송가 가사에도 있지 않습니까?
고난은 잠깐입니다. 끝이 있는 고난입니다. 코로나 결국은 끝이 있습니다. 고난은 육체를 괴롭혀도 영혼을 어찌할 수 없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영생의 면류관, 그것은 영원한 겁니다. 예수님을 위하여 한 것은 영원한 겁니다. 내세와 현재도 분명히 복을 주고 자녀들에게도 그 복이 연결될 겁니다. 여러분, 믿음의 사람들은 모두가 다 장차 받을 영광을 바라보면서 고난을 극복했습니다. 내가 달려갈 길을 마치고 이제 후로는 주님께서 내게 주실 상이 있다. 사도 바울이 그렇게 고백했습니다. 내게만 아니라 주님의 오심을 기다리는 모든 믿는 자에게 똑같이 이런 상을 줄 거다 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끝까지 시험을 이기고 고난을 이기고 부활하신 예수님 바라보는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서머나 교회 목사님 폴리갑 목사님은 순교 직전에 황제 숭배를 자유롭게 할 수 있도록 교회 회유를 좀 하고 조금만 도와주면 네 생명을 내가 지켜주겠다. 로마 정부에서 그렇게 타협이 들어옵니다. 그리고 너의 모든 생명뿐 아니라 앞으로의 모든 삶을 보장해 주겠다는 거예요. 그때 이 폴리갑 목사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평생 동안 내가 주님을 섬겼고 주님이 나에게 해롭게 한 적이 한 번도 없는데 내가 어떻게 나를 구원하신 왕을 저주할 수가 있겠는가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재판관이 불을 붙여가지고 화형을 시키는데 한순간 나는 불에 탈 것이지만 영원한 지옥 불은 결코 꺼지지 않을 것이다. 여러분들도 회개하고 예수님 앞으로 돌아오십시오. 이러면서 불에 타서 화형을 당하면서 죽어가셨습니다. 그 불꽃이 지금도 살아서 온 인류의 복음의 불꽃으로 살아있는 줄로 믿습니다. 십자가의 고난을 받으시고 다시 부활하신 예수님처럼 믿음을 저버리지 않고 순교의 길을 걸어갔던 폴리캅 목사님처럼 저와 여러분들도 환난을 이기는 성도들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크고 작은 시험 앞에 무너지지 마십시오. 나를 사랑하시고 내게 은혜를 베푸신 예수님을 기억하십시오. 환난과 핍박을 이기면 반드시 복이 찾아옵니다. 끝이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다 아시고 이길 수 있도록 결국은 도와주시고, 그리고 어쩌면 죽는 것이 가장 큰 폴리갑 목사님처럼 우리가 그렇게 되고 싶어도 할 수 없어요. 그게 큰 영광입니다. 최고의 영광의 자리입니다.
그렇게까지는 할 수 없어도 우리가 열심히 환난과 맞서 싸우고 기도하면서 이겨내고 이 코로나와 싸워서 이기고 조금만 더 견디면 반드시 좋은 날을 주시고 다시 남은 저희들을 통하여서 많은 영혼 살리고 세우는데 쓰임받는 여러분들 될 줄로 믿습니다. 특별히 일남전도회가 또 우리 장로님들 중심으로 힘을 내서 교회의 부흥의 주역이 되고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이 폴리캅 목사님 팔십이 세에 이렇게 순교를 당하셨어요. 그 평생을 주님을 위해서 그렇게 헌신했던 분입니다. 우리는 나이도 또 뭐 물질이 없어도 또 내 상황과 형편과 환경이 어려워도 그런 거 핑계대지 말고 지금 내게 닥치는 환난들을 믿음으로 극복해내고 주님이 주시는 새날을 바라보는, 그래서 이번 이천이십이 년 봄에는 모든 것이 새롭게 일어나고 우리 교회를 통하여서 정말 어린아이들부터 시작해서 세계 구석구석에 복음 전하는 귀한 교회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주께서 역사하여 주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오늘 서머나 교회가 죽도록 충성하여 생명의 면류관을 다 받고 온 성도들이 결국은 시험을 이겨내고 승리하고 칭찬받는 교회가 되고 이 서머나 교회를 통하여서 그 악한 서머나 동네가 복음화되고 로마가 복음화되고 세계 수많은 죽어가는 영혼들을 살리는데 크게 쓰임받은 서머나 교회가 된 줄로 믿습니다. 저희들에게도 은혜를 주셔서 반드시 주님께서 생명의 관을 주실 줄로 믿고 끝까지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